안녕하세요. 여주여중 학생부회장 박은솔,
학생회 임원 오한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궁금해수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서씨, 왜 궁금해수이죠?
네, 궁금해요와 그런 궁금증을 해소하는 궁금해소를 나름 저희가 합성해보았습니다. 수요일이라서 수로 끝나는 말로 했고요. 어땠나요? 궁금해수.
그닥 나쁘진 않네요. 의미도 있고. 지난 시간에 방송에 댓글로 남겨주신 궁금증에 대해 답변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왜 채널의 이름을 여중의 전설로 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한서씨.
네, 2016년 학생회 선배들 최초로 여중의 전설이라는 대형 현수막을 제작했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죠? 여기에서 여중의 전설이란 여주여중의 역사, 즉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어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 우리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여주여중의 역사로 남기를 바라는 마음이랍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것도 여중의 역사, 즉 여중의 전설로 남겠네요.
당연하죠. 앞으로도 더 유익한 코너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요.
두 번째 질문, 경기 꿈의 학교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는 꿈을 만들어가는 드림로드의 꿈장이고요.
저는 댄스 동아리 더모스트의 꿈장입니다. 우리들의 꿈을 우리가 만들어 나간다는 의미에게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이고요. 관심 있는 친구들은 2021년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이상 오늘의 코너를 짧게 마칠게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요 궁금해수 박은솔, 감사합니다.
오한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